먼저 첫 번째, 보통 슈즈에는 이렇게 끈이 X자로 달린 경우가 많거든요. 얘네를 다 뜯어주시면 이 안쪽 있죠? 이 안쪽을 뜯어. 갈가. 그럼 이렇게 뜯어지거든요. 이렇게 갈가 뜯어. 어머. 이렇게 맨 슈즈가 완성됩니다. 여기 끈 뒤에 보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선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달아줄 거거든요. 옆을 보면은 또 이렇게 옆선이 있어요. 보통은 이 옆선에 맞춰가지고 얘를 똑같이 이렇게 안쪽에다가 숑 박아주면 돼요. 이렇게 번들거리는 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단 다음에
놓고 가운데로 안쪽부터 한 바퀴, 두 바퀴 감아주고 바깥쪽을 한 바퀴 안 감아주면 안쪽에서 만나요. 안쪽에서 묶으세요. 묶어서 배고프가 계속 많이 났다. 그 다음에 잘라. 기다리셔야 되거든요. 저는 일단 한 번 더 씌우고 쭉 넣어주시면 여기다 테이프 하나 딱 붙이면 완성! 그걸 씻고 있다가 나 너무 꽝했어.